천구백팔십사 년생 갑자생 쥐띠 보살님들, 참으로 치열하게 또 참으로 불안하게 사셨습니다. 겉으로는 싱그러운 푸른 나무처럼 조직의 허리이자 집안의 기둥 역할을 톡톡히 해내셨지만 정작 속은 물 위에 뜬 기름처럼 겉돌며 얼마나 외로우셨습니까? 위로는 부모, 아래로는 자식, 회사 실적까지 샌드위치처럼 끼어 밤잠 설치던 그 방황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하늘의 판이 바뀝니다. 거대한 변화의 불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오늘 청암보살이 여러분의 꽉 막힌 앞길을 터드리고 다가올 인생의 황금길을 내 것으로 만드는 천기누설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대신하겠습니다. 댓글창에 나는 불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다 라고 적어주십시오. 이것은 보살님 스스로에게 거는 가장 강력한 성공의 주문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의 운세를 풀어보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집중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하늘에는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고 땅에는 용광로가 끓는 불의 제국이 열리는 해입니다. 이 강력한 불기운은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의 기운과 아주 묘하게 만납니다. 갑자생은 물 위에 뜬 나무입니다. 차가운 물을 머금고 있는 나무지요. 이런 나무에게 이천이십육 년에 뜨거운 태양과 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을 사주에서는 자오충이라 하여 물과 불이 부딪힌다고 하지만 천구백팔십사 년생에게는 의미가 다릅니다. 이것은 충돌이 아니라 개화, 즉 꽃이 피는 형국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동안 여러분은 춥고 축축한 땅에서 뿌리가 썩을까 걱정하며 웅크리고 있던 나무였습니다. 재능은 있는데 기회가 없었고 노력은 하는데 빛을 못 봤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강렬한 태양이 비춥니다. 물기를 머금은 나무가 햇볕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가지가 뻗어나가고 화려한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올해는 성장의 해이자 폭발의 해입니다. 그동안 준비만 하고 미뤄뒀던 자격증, 마음속에만 품었던 사업 아이템, 눈치 보느라 못했던 승진 요청, 이런 것들이 나 여기 있어 하고 튀어오를 겁니다. 물론 물과 불이 만나니 소란스럽습니다. 치지직거리며 수증기가 피어오를 겁니다. 직장 이동, 부서 변동, 이사, 창업 등 환경이 급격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정신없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재앙이 아니라 그동안 여러분을 가두고 있던 좁은 화분을 깨고 더 넓은 땅으로 옮겨 심으려는 하늘의 배려입니다. 올해 다가오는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면 여러분은 지난 세월의 서름을 한 방에 날리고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전문가, 리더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육 년의 화두는 이것입니다. 태워라. 그래야 빛난다. 두려워 마십시오. 여러분은 젖은 장작이 아니라 불을 만나면 활활 타오르는 거목입니다.
이 뜨거운 불기운을 연료 삼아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만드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재물운부터 아주 깊게 파고들어보겠습니다. 갑자생 쥐띠 여러분, 여러분은 본래 머리가 비상하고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스마트한 부자 사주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재물운은 아주 조심스럽게 다가서야 합니다. 신령님께서 주신 공수는 가지치기를 해야 열매가 굵어진다입니다. 불이 너무 강하면 나무가 말라 비틀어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올해 의욕이 앞서서 일을 너무 벌리면 오히려 들어오던 돈도 다 타버릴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올해 부자가 되는 비법은 확장이 아니라 압축에 있습니다. 첫째, 한 방을 노리는 투자를 멈추십시오. 갑자생분들은 눈치가 빨라 유행하는 코인, 주식, 부동산 정보에 아주 민감합니다. 누구는 이걸로 몇 억 벌었다더라 하는 소리에 올해는 유독 귀가 팔랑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불기운은 거품을 만듭니다. 겉보기엔 화려해 보여도 실속이 없는 투자처가 널렸습니다. 지금 당장 남들이 좋다는 곳에 넣으려던 돈을 멈추십시오. 올해는 운으로 버는 돈이 아니라 내 능력으로 버는 돈이 진짜 내 돈이 됩니다. 불확실한 투자보다 차라리 내 몸값을 올리는 공부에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열 배로 돌아옵니다. 둘째, 과시용 지출을 칼같이 잘라내십시오. 이 말이 참 찔리실 줄 압니다. 쥐띠는 은근히 남의 시선을 신경 씁니다. 좋은 차, 명품 가방, 아이들 영어 유치원, 무리한 대출을 낀 상급지 갈아타기. 남들만큼은 살아야지 하는 그 마음이 올해는 여러분의 통장에 불을 지르는 불쏘시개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거칠애를 버리셔야 합니다. 차가 좀 낡았으면 어떻습니까? 가방이 명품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지금 보여지는 모습에 집착하다가 정작 중요한 종잣돈이 말라버립니다. 올해는 허세를 버리는 것이 곧 돈을 버는 길입니다. 셋째, 하지만 희소식도 있습니다. 성과급과 인센티브 운은 대길입니다. 문서운보다는 나의 활동으로 인한 소득이 늘어납니다. 내가 흘린 땀방울이 정확하게 돈으로 환산되어 들어옵니다. 특히 양력 오월, 유월, 칠월 여름에 직장에서 큰 프로젝트를 맡거나 사업에서 대형 계약이 성사될 운이 강합니다. 이때는 몸을 사리지 말고 덤벼드십시오. 야근을 해서라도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어서라도 성과를 내면 그 보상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묵혀둔 주식이 아니라 살아 펄떡이는 여러분의 능력이 돈이 되는 해입니다. 자, 이제 인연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천구백팔십사 년생 보살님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채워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나를 갉아먹는 사람입니까?
좋은 게 좋은 거지. 내가 좀 더 고생하면 되지. 맞습니다. 여러분은 책임감이 강한 해결사이십니다. 동료의 부탁을 거절 못해 일을 떠안고 친구의 하소연을 들어주느라 감정을 소모하고 가족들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정작 내 마음은 너덜너덜해지셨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그 방식이 독이 됩니다. 목생화, 나무는 불을 피우기 위해 자신을 태웁니다. 올해 여러분의 기운은 남에게 뺏기기 딱 좋은 형국입니다. 주변에서 너밖에 없다, 네가 좀 해줘라 하며 여러분의 에너지와 시간을 빨대 꽂고 빨아먹으려 들 것입니다. 청암보살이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끊어내십시오. 올해는 거절의 미학을 배우셔야 합니다. 도움 안 되는 술자리, 영양가 없는 동창 모임, 만나면 자기 자랑이나 신세 한탄만 하는 친구, 과감하게 정리하십시오. 나 요즘 바빠서 못 나가. 그건 내가 도와줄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딱 잘라 말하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허리를 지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내 에너지를 내 성공과 내 가족에게만 써도 모자랄 판에 남 좋은 일 시키며 태워버릴 여유가 없습니다. 놀랍게도 여러분이 이렇게 까칠하게 굴면 사람들이 떠날 것 같죠? 천만에요. 오히려 여러분을 더 어려워하고 대우해주기 시작합니다. 아, 저 친구가 이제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착한 호구에서 존경받는 실력자로 거듭나는 해입니다. 나쁜 인연의 가지를 쳐내야 그 자리에 귀인이 깃듭니다. 이제 건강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젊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천구백팔십사 년생 갑자생 보살님들에게 이천이십육 년의 건강운은 엔진 과열을 조심해야 합니다. 차가운 물과 뜨거운 불이 충돌하고 나무가 불타오르니 몸의 에너지가 머리끝까지 솟구칩니다. 가장 조심하셔야 할 증상은 번아웃 증후군과 갑상선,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의욕이 넘쳐서 달리다가 갑자기 퓨즈가 나간 것처럼 무기력해지는 증상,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유 없이 화가 치미는 화병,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증상, 이것은 여러분의 몸이 제발 좀 쉬자고 지르는 비명입니다. 처방을 드리겠습니다. 비싼 보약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첫째, 디지털 디톡스를 하십시오. 쥐띠는 정보에 민감해서 쉴 때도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합니다. 이것이 뇌를 쉬지 못하게 하고 계속 불을 지피는 꼴입니다. 하루에 딱 한 시간이라도 스마트폰을 끄십시오. 자기 전 한 시간은 세상과의 연결을 끊으십시오. 그 고요함이 과열된 여러분의 뇌를 식혀주는 냉각수가 됩니다. 둘째, 물을 가까이 하십시오. 갑자생은 본래 물이 필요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은 불이 강해 물이 마릅니다.
하루에 물 이 리터를 의식적으로 마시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주말에는 강가나 호수, 바다로 나가십시오. 물가를 걷는 것만으로도 메마른 나무에 수분이 공급되고 치솟았던 화기가 내려갑니다. 이것이 갑자생을 살리는 생명수입니다. 이제 일 년 열두 달 사계절의 흐름을 짚어드립니다. 언제 치고 나가야 하고 언제 납작 엎드려야 하는지 청암보살이 이천이십육 년의 날씨를 미리 알려드릴 테니 우산 챙길 때 챙기시고 밭 갈 때 가십시오. 봄입니다. 음력 일월, 이월, 삼월의 봄은 뿌리를 점검하는 시기입니다. 갑자생 나무가 불을 만나기 직전입니다. 마음이 급해집니다. 옆 부서 김 과장은 승진했다더라. 내 친구는 아파트를 샀다더라 하는 소리에 마음이 조급해져서 무리수를 두기 딱 좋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봄에는 절대 움직이지 마십시오. 이직 제안이 와도 솔깃한 투자 정보가 와도 봄에는 돌다리만 두드려보고 건너지 마십시오. 봄에 섣불리 움직이면 뿌리가 약해서 여름에 태풍에 뽑혀나갑니다. 이때는 자격증 공부를 하거나 체력을 키우며 내실을 다지는 것이 남는 장사입니다. 여름입니다. 음력 사월, 오월, 유월은 전쟁터이자 기회의 땅입니다. 일 년 중 가장 뜨겁고 가장 시끄러운 시기입니다. 자오충의 기운이 절정에 달해 직장에서 내 의견과 상사의 의견이 부딪히고 부부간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살님들, 이때가 바로 승부처입니다. 도망가지 마십시오. 이 여름의 뜨거운 불기운을 정면으로 돌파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어려운 프로젝트가 떨어지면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손을 드십시오. 남들이 다 피하는 그 힘든 일을 여러분이 해결해낼 때 여러분의 평가는 수직 상승합니다. 여름에 흘린 땀이 가을의 황금 열매가 됩니다. 힘들어도 이 악 물고 버티면 무조건 이깁니다. 가을입니다. 음력 칠월, 팔월, 구월은 보상받는 시기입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 살아남은 나무가 드디어 단단한 열매를 맺습니다. 승진 소식, 인센티브, 혹은 기다리던 임신 소식이나 자녀의 합격 소식이 들려옵니다. 금전적으로도 숨통이 트입니다. 이때 들어오는 돈은 잠깐 스쳐가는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후까지 책임질 알토란 같은 재산이 됩니다. 가을에는 그동안 고생한 나에게 선물을 하나 해주셔도 좋습니다. 충분히 자격이 있습니다. 겨울입니다. 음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안식과 충전의 시간입니다. 쥐가 가장 편안해하는 계절이자 물의 기운이 돌아오는 때입니다. 치열하게 이천이십육 년을 달려온 여러분이 잠시 짐을 내려놓고 쉬어야 할 때입니다.
이때는 가족과 시간을 많이 보내십시오. 배우자와의 관계도 다시 돈독해지고 집안에 웃음꽃이 핍니다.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야 다가올 이천이십칠 년을 또 힘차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여러분을 살릴 사람과 죽일 사람을 구별해드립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은 정이 많고 사람을 잘 믿어서 탈입니다. 하지만 올해만큼은 냉철하게 사람을 가려 사귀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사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을 지르는 사람입니다. 만나면 남 욕하기 바쁘고 불평불만이 가득하며 여러분의 감정을 자극해서 같이 화내게 만드는 사람. 야, 그 회사가 너를 호구로 안 해? 당장 때려치워 라며 욱하는 마음을 부추기는 친구. 올해는 이런 사람이 가장 큰 독입니다. 안 그래도 뜨거운 여러분의 운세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이런 사람과 어울리면 결국 구설수에 휘말리는 건 여러분이고 손해보는 것도 여러분입니다. 멀리하십시오. 반대로 반드시 잡아야 할 귀인이 있습니다. 물을 주는 사람입니다. 띠로 보면 소띠, 용띠, 원숭이띠가 여러분과 합이 좋습니다. 하지만 띠보다 더 중요한 건 성향입니다. 여러분이 흥분해서 날뛸 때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상황을 정리해주는 사람. 잠깐만, 감정 빼고 팩트만 보자 라고 말해주는 냉철한 선배나 동료. 혹은 말없이 묵묵히 내 뒤를 받쳐주는 배우자. 이들이 바로 여러분의 열기를 식혀주고 말라가는 뿌리에 물을 주는 생명의 은인입니다. 올해는 재미없는 사람이라도 배울 점이 있는 진중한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불기운을 다스리고 복을 불러오는 구체적인 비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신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사십 년 묵은 지혜로 받아들이십시오. 복의 물건 첫째, 검은색 텀블러입니다. 직장 생활하시는 보살님들, 책상 위에 늘 물을 두십시오. 특히 검은색은 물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일하다가 화가 치밀거나 스트레스가 머리끝까지 찰 때 검은 텀블러에 담긴 물을 한 모금 마시십시오. 그 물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며 가슴 속에 불을 끄는 소화기 역할을 합니다. 커피보다는 맑은 물이 좋습니다. 이것은 내 몸을 살리는 가장 쉬운 풍수입니다. 복의 물건 둘째, 바다 그림입니다. 스마트폰 배경화면, 컴퓨터 바탕화면을 시원하고 깊은 바다 사진으로 바꾸십시오. 나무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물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반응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보는 화면에서 시원한 물의 기운을 받으면 조급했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막혔던 아이디어가 샘솟을 것입니다. 행운의 방향은 북쪽입니다. 중요한 계약을 하거나 혼자 조용히 생각할 일이 있다면 북쪽을 향해 앉으십시오. 북쪽은 쥐띠의 고향이자 물의 방향입니다. 여러분의 기운이 가장 안정되는 방향이니 집에서도 머리를 북쪽이나 동쪽으로 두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 푸른 쥐띠 보살님들, 지난 사십 년 여러분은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말로 위로받기엔 너무 많이 아팠고 너무 치열하게 버텼습니다. 부모님 세대처럼 기회가 널려있지도 않았고 후배들처럼 자유롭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척박한 땅에서도 기어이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운 생명력 강한 나무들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여러분이라는 나무가 울창한 숲이 되기 위해 뜨거운 햇살을 받는 해입니다. 조금 덥고 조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열기를 견뎌내면 여러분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거대한 거목이 되어 가족에게는 든든한 그늘을, 세상에는 풍요로운 열매를 나누어 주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청암보살의 이 공수가 불안한 내일을 걱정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단단한 버팀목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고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사십 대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푸르고 창대한 숲이 되기를 저 청암보살이 신령님 전에 촛불 밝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